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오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성화재 대 한국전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케이비손보 원정에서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세 경기 연속 승점 세 점을 챙겼고 리그 이 위를 지키고 있다. 지난 시즌에 비해 큰 전력 보강이 있다고 보긴 어렵지만 외인 아포짓인 요스바니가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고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도 가파르다. 특히 요스바니는 주중 경기에서 블로킹으로만 사 득점을 올리는 등 서른두 점을 기록하며 공격 성공률 육십삼 퍼센트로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했다. 박성진과 김정호 등도 꾸준하기에 일시적인 선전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 한전은 주중 경기에서 대한항공에 패했다. 상대는 정지석과 곽승석, 링컨까지 세 명의 핵심 선수가 빠졌는데 한 세트도 따내지 못했다. 블로킹에서 신영석이 일 득점에 그치는 등 오 대 십삼으로 밀렸고 타이스는 다시 공격 성공률 사십 퍼센트대에 그쳤다. 국내 선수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국대급 선수들이 즐비하지만 좀처럼 페이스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다. 삼성화재의 승리를 본다. 한전은 신영석과 서재덕이 분전 중이지만 타이스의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기에 외인 대결에서 계속 밀리고 있다. 이번 시즌 초반 최고의 선수인 요스바니가 폭발적인 화력을 자랑하고 있고 박성진이 뒤를 지원할 삼성화재가 연승 분위기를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삼성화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페퍼저축은행 대 대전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페퍼는 기업은행 원정을 패하며 연패를 탈출하지 못했다. 허리 부상 여파를 털어내고 이번 시즌 리그를 폭격 중인 야스민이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삼십 득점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로 기록했지만 다른 선수들의 범실이 많았고 이고은이 흔들렸다. 박정아와 박은서 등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선 선수들은 십 득점 이상을 했지만 성공률이 이십오 퍼센트도 되지 않았다. 접전을 넘기기 위해서는 범실을 줄이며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있어야 한다.
정관장은 주중 경기에서 최하위인 도로공사에 패하며 연승이 끝났다. 흥국과 현건 등 쉽지 않은 팀을 연파하며 기세를 올렸는데 홈에서 최하위 팀의 셧아웃 패배를 당했다. 지아와 메가 등 외인 듀오가 오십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로 십팔 득점 이상을 해줬지만 강점인 블로킹이 나오지 않았고 세터 불안이 컸다. 외인 대결에서는 리그 최고의 선수인 야스민이 버티는 홈팀이 낫다. 그러나 페퍼는 박정아와 이한비, 박은서 등 아웃사이드 히터들의 득점이 안 나오고 있다. 정관장도 사이드 득점 기복은 있지만 정호영과 박은진 등이 중앙에서 해결할 수 있기에 접전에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